아, 네, 팬사인회 갖겠습니다. 지금 몇 시죠? 아홉 시 사십 분 가까이 돼가고 있군요. 그래요. 자, 여러분 식사들 다 하셨을라나? 조심히 들어가시고 멀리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던데 안전히 조심히 들어가시고 푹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콘서트 연습 등등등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바쁘게 지내고 있고요. 어, 기대해 주시면 좋은 소식도 있을 것 같고 콘서트 되게 반응이 좋더라고요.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거기에 부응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 좋은 소식을 더 준비하고 있으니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조심히 들어가시고 저도 그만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